경상북도 지사 이철우 지사님 감사합니다. 라톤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원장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급변하는 문화 환경에 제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아, 이 마지막, 마지막 한 번 기회인데 지사님이 없는 도단이 취임한다는 게 제 기도를 들으셨는지 갑자기 비를 내려가지고 감사합니다. 우리 저
예. 어, 개별적으로 꽃다발 준비하신 분 계시면은 지금 전달해 주셔도 감사합니다.
하나님. 동물은 통상 얼마나 사는 거예요? 인간이 최초로 태어나서 열매 따먹고 풀 뽑아먹고 그 다음에 수렵, 물고기 잡아먹고 산에 있는 산짐승 잡아먹고, 이게 인간의 삶이거든요. 문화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니까 특별히 한국 사람들이 살아가는 춤추고 놀고 먹고 하는 게 다 한류로 되어 있어요. 한류. 이게 문화가 완전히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어요? 일하는 것을 우리 문화원장님 여러분들이 사람이 할 일을 찾아내는 게 문화. 아니, 나는 일을 하는데 일은 기계가 다 하고 놀고 즐기고 먹는 건 음식 문화. 음식이 어떻게 발전해 가느냐, 이게 문화입니다. 뭐라고 놀 거냐? 즐기고, 어떻게 즐기냐? 먹고 놀고 즐기고, 이걸 해야지 사 차 산업혁명 시대, K-푸드, 이게 다 한류. 신이 신바람 났다 하는 한국 사람, 신바람. 거기 다 한류가 신바람으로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문화원장님이 대단한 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줬다고 생각합니다. 포항제철에 근무하고 또 관련 산업도 하고 또 교회 장로로서 또 우리 경총회 회장으로서 많은 역할을 하셨습니다.
한류의 원산지도 경상북도에서 나왔고 정신문화도 경상북도에서 나왔고 또 삼국통일한 화랑정신 경상북도에서 나왔고 선비정신, 방금 이야기한 그런 게 선비정신이고 그게 뭡니까? 그게 그게 뭐? 다시 한번.